그런 취지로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필가를 시상합니다. 수필가는 장주영 수필가님입니다. 수상하시는 분은 대전 여성문학회 초대 회장 최자영 회장님과 3대 이미숙 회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장주영 수필가님을 간략하게 소개합니다. 장주영 수필가는 대학에서 수학을 전공한 중등학교 수학교사입니다. 칼럼니스트 김용보 선생을 만나서 수필과 칼럼을 발표해왔는데 수필 작품 창작 능력이 출중하여 신인작품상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신인작품상 수필가 장주영. 위의 분은 문학전문지 계간 문학사랑에서 제정한 제117회 신인작품상에 당선되었으므로 이 상패를 드립니다. 상을 드리는 분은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주영입니다. 저는 평상시 수학 교사로서 수학만 접근하다가 김용복 선생님을 만나게 되어 이렇게 글을 쓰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상까지 받게 되니 너무 기쁘고요. 너무 매력적인 거는 글을 쓰는 분들이 다 아름답고 매력적이고 장수하고 또 뇌가 건강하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 길에 저도 동참하게 되어 너무나 영광적으로 생각하고 또 오늘 이렇게 멋진 상과 이렇게 제가 읽지도 못하는 귀한 선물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